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6년 차. 이제 어린이집 다니기 시작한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예요. 그동안 어디다 말도 못하고 속앓이만 하다가 이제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러 왔습니다. 근 6개월 동안 신우 때문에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가진 거 없는 흙수저끼리 만나서 그래도 어떻게 한번 잘 살아보겠다고 허리띠 졸라매고 죽기 살기로 악착같이 지내서 이제 좀 숨통이 트이나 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들이 이렇게 힘들게 할 줄은 생각도 못했답니다. 그리고 요새 다른 집들도 그렇게 자식들을 차별하나요? 저도 위로 오빠가 하나 있긴 한데 성별이나 순서와 관계없이 저희 친정부모님은 뭐든지 똑같이 해주셨거든요. 아무튼 신우는 말할 것도 없고 시부모님한테도 서운하고 야속한 마음이 너무 커서 당분간은 못 보고 지낼 것 같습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긴 했지만 이미 같은 직장에서 오며 가며 얼굴 정도는 익힌 사이였기에 아주 어색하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남편이 저에게 먼저 호감을 느꼈는데 남편도 성격이 워낙에 낯을 가리거든요. 그래서 먼저 말을 못 걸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자리를 만들었다고 하대요. 아무튼 남편은 첫 만남에서부터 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왔고 그런 남편이 저도 싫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금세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지요. 저희는 1년 반 정도를 만났는데 이렇다 할 큰 사건 사고 없이 무난한 연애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서로랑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었고요. 저희 친정이나 시댁이나 조건은 비슷비슷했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노후 준비는 되어 계신 양가 부모님들이며 위로 결혼한 남매가 있는 것까지. 그래서 양가 부모님들끼리도 대화가 잘 통하는 눈치였고 덕분에 식장에 들어가기까지 별 잡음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식을 올리고 서로가 서로의 삶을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보게 되자 조금씩 잡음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나 남편과 제가 집을 사는 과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로 마음 상할 일이 많았네요. 일단 결혼 당시 시댁에서는 도움을 전혀 받지 못했고 친정에서도 삼천을 받은 게 전부예요. 하지만 남편이나 저나 결혼 전부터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서로에게 미리 이해를 구했기에 그 부분에선 크게 불만 같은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꼭 집을 사고 싶었어요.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말이지요. 집이 있어야 비로소 안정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았달까요. 그래서 결혼하고 한 2년 동안은 오로지 집을 사겠다는 목표를 두고 정말 알뜰살뜰하게 살았습니다. 점심은 무조건 구내식당, 아니면 도시락으로 해결했고 저녁에 둘이 나가서 어디 오붓한 레스토랑에서 외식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2년 동안 산 옷이라곤 혹독한 겨울을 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남편과 제가 입을 패딩 하나씩을 산 게 전부였고 서로의 생일은 진심이 담긴 편지 한 통을 써주는 걸로 축하를 대신했지요.
경조사비는 어차피 돌고 도는 돈이라고 생각해서 뒤에서 말 나오지 않을 정도로 챙겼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정말 인색하다 싶을 만큼 짠순이 짠돌이처럼 살았답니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그렇게 살 수 있겠냐고 물으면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는 저희를 보는 양가의 시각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일단 친정부모님은 많이 속상해하셨어요. 없는 살림에 그래도 예뻐라 하며 나름대로 곱게 키운 딸이 시집을 가더니 억척스럽게 변한 것 같다며 마음 아파하셨지요. 남편도 그런 친정부모님의 반응에 죄송스러워하며 동시에 괜히 자기 때문에 제가 고생하는 것 같다며 무척 미안해했는데 정작 저는 그렇게 힘들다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집을 사겠다는 목표가 조금씩 가까워지는 게 느껴졌으니까요. 그리고 친정부모님도 안쓰러워는 하셨지만 결국 저를 이해하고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크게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신 건 아니어도 쌀이나 김치 같은 것도 챙겨주시고 가끔 저희를 데리고 외식도 가주시고 시집간 딸이 친정부모님에게 신세를 진다는 사실이 민망하기도 했지만 그게 저희 친정부모님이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방법이라 믿으며 힘을 낼 수 있었네요. 하지만 시댁에서는 안타까워하거나 응원해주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와 저희 남편을 왜 그러고 사냐면서 무시했지요. 궁상맞게 그러고 사냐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뒤에서 욕한다 흉본다 할 거나고 살아야지. 물론 시댁 식구들 말이 완전히 틀렸다곤 생각하지 않아요. 분명히 그렇게 이러쿵저러쿵 씹어대는 사람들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제가 확신했던 건 그런 사람들이 저희 부부의 인생을 책임져 주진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무리 시부모님이 짜증을 내시고 신우가 빈정거려도 웃고 넘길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휴가 때마다 해외로 나가고 뭐 10만 원짜리 뷔페를 갔네, 12개월 할부로 명품백을 샀네 하는 신우가 신기하게 느껴졌달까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제가 남의 집 사정을 말하는 게 그렇긴 한데 저희 신우는 전업주부였고 심해부는 외벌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중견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으로요. 그래서 심해부 혼자 벌어서 어떻게 저게 다 감당이 될까 궁금하기도 했어요. 아무튼 마침내 목표한 시기보다는 조금 늦어졌지만 그래도 3년 만에 저희 명의로 된 30평대 아파트를 사게 되었습니다. 비록 대출도 많이 받았지만 얼마나 기쁘던지. 회사에서도 멀지 않고 무엇보다 어린이집부터 시작해서 중학교까지 이미 다 있는 동네라서 이제 앞으로 애만 낳아서 잘 키우면 만사형통이겠구나 싶었지요. 그리고 이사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제가 임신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좋은 일만 생기는구나 싶어서 정말 매일 어디다 자랑이라도 하고 싶은 기분이었달까요.
그런데 저희의 행복이 누군가에겐 가정불화의 씨앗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어머님이 저희 부부를 부르셔서는 너무 그렇게 즐거워하는 티를 내지 말라는 이해할 수 없는 잔소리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알고 보니 신우가 그렇게 저희를 부러워했답니다. 신우는 저희보다 5년이나 먼저 결혼을 했는데 여전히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는 중이었거든요. 그리고 막말로 그게 저희 부부의 잘못도 아닌데 저희 부부가 왜 그런 신우의 눈치를 봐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네요. 하지만 이유가 어찌됐건 힘들다는 사람 속을 긁어서 뭐 좋을 게 있겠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말씀대로 이후로 신우네와 만날 때면 최대한 말수를 아끼고 말 그대로 즐거운 티를 내지 않으려고 했어요. 심지어 신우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보일 때면 제가 남편과 다퉜다는 식으로 거짓말을 하기도 했는데 그러면 저를 위로해주는 척을 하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게 눈에 보이더라니까요. 그럴 때면 신우에게 미안하면서도 동시에 신우는 우리 부부가 잘 못 지내길 바라는 건가 싶어서 씁쓸한 마음을 감추기가 쉽지 않대요. 그리고 얼마 후 신우네도 마침내 집을 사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축하해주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알고 보니 어머님 아버님이 어떻게 보면 두 분의 유일한 노후라고 볼 수 있는 살고 계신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 신우네가 집 사는데 보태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니까요. 결혼할 때 저희는 정말 단돈 500만 원도 안 해주셨는데 남편도 애써 티는 안 내려는 눈치였지만 씁쓸한 그 표정이 많은 걸 말해주더라고요. 그래도 언제까지 그 생각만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내 잊어버릴 건 잊고 살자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는 저희대로 늘 그랬듯이 열심히 살았지요. 그런데 작년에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신우도 어머님도 아닌 심해부의 입을 통해서 말이에요. 남편하고 심해부는 그렇게 친하지도 멀지도 않은 사이입니다. 나이 차이도 일단 10살 가까이 나기도 하고 심해부가 저희 남편이 하는 일이라면 앞뒤 재지 않고 까내리기 바빴거든요. 처음엔 그런 심해부가 이해가 안 돼서 얼마나 얄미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언젠가 심해부가 술에 잔뜩 취해서는 저희 남편더러 그러더랍니다. 신우가 부부싸움 할 때마다 심해부랑 저희 남편이랑 그렇게 비교를 하더래요. 내 동생은 성격이 어떻고 월급이 얼마고 아무리 외간 남자 아닌 동생이라지만 그래도 심해부 입장에서 그게 좋게 들렸을 리가 없지요. 그래서 신우한테 동생 타령 좀 그만하라고 했더니 이제 질투할 사람이 없어서 처남을 질투하냐며 그걸로 또 어지간히 당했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심해부가 저희 남편더러 미안하다고 그런데 자꾸 신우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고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말이 세게 나간다고. 아무튼 그래도 그런 대화를 한번 나누고 나니까 둘의 사이가 어느 정도는 나아지긴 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가깝다고 보기엔 조금은 무리가 있었지요. 그런데 그런 심해부가 남편더러 할 말이 있다며 만나자고 했다더라고요.
생각보다 일찍 들어온 남편에게 심해부랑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황당하다는 듯이 신우가 이제 시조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는데 집이 너무 작다면서 이사를 가자고 조른다며 하소연을 하더랍니다. 모아놓은 돈도 없는데 무조건 이사를 가자고 그런다고 죽겠다면서 아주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해댄 모양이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뭐라고 했냐니까 뭐라고 하나마나 해줄 말이 있어야 말이지. 그러면서 그냥 힘내라고 했다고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행여나 이런저런 조언 같은 건 하지 말라고 이러나 저러나 어차피 좋은 소리는 못 들을 거라고 했더니 자기도 잘 안다면서 신경 쓰지 말라더군요. 그런데 그렇게 상황이 일단락 되는 줄로만 알았는데 그 일이 있고 한 달쯤 지나서 시부모님이 저희 부부를 호출하셨습니다. 같이 밥이나 한 끼 하자면서 말이에요. 그런 일은 종종 있었기 때문에 알겠다 하고 별 생각 없이 시댁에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신우와 심해부도 와 있었어요. 신우네 식구들도 부른다는 이야기는 없었기에 잠깐 당황했지만 어머님 아버님 입장에선 그쪽도 자식이니 한 번에 겸사겸사 보고 싶으셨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밥을 먹고 있는데 어머님이 저더러 애도 아직 어린데 집이 너무 큰 거 아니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애가 없을 때 이미 계약한 집인데 좀 뜬금없다 싶었지만 애도 금방 클 거고 30평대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라고 대답했지요. 그런데 어머님은 뭔가 못마땅한 표정을 지으시더니 이내 그러지 말고 네 신우네랑 집을 한 2년 정도만 바꿔 살면 어떻겠냐 하셨습니다. 저는 순간 뭘 잘못 들었나 싶어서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반문을 하려는데 이미 벌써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며 언성을 살짝 높이대요. 그래서 제가 상 밑으로 남편 손을 꼭 잡으며 화내지 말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미 조금씩 부들부들 떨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정을 눈치를 못 챈 건지 어머님과 신우가 번갈아가며 계속해서 자기들 집은 작아서 못 살겠는데 애는 이제 초등학교에 간다고. 요새 초등학생들은 친구 사귈 때 서로 무슨 아파트 사는지 몇 평에 사는지도 물어본다더라면서 그러지 말고 일단 한 2년만 바꿔 살아달랍니다. 적어도 시조카가 괜찮은 친구들을 좀 사귈 때까지만 어떻게 좀 안 되겠냐고요. 사실 신우네가 사는 아파트랑 저희 아파트가 차이가 좀 나기는 해요. 특히나 저희 아파트는 원래도 괜찮은 동네였는데 호재가 두 개나 터지면서 집값이 많이 올랐지요. 반면에 신우네는 돈 때문인지 왜인지 아무튼 별 기대가 되지는 않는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저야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남의 재산에 제가 왈가왈부할 건 아니니 말을 아꼈거든요. 그런데 집을 사고 나서야 저희 집 오르는 거랑 자기들 집 오르는 게 속도도 다르고 금액도 다르니 성질이 났던 모양입니다.
그걸로도 심해부를 어지간히 잡들이를 한 모양이대요. 심해부도 불쌍한 게 집 사는데 자기 의견은 하나도 안 들어갔다고 했거든요. 뭐 아무튼 그런 와중에 저희 부부더러 집을 바꿔 살라니 저희 입에서 좋은 소리가 나갈 수가 없었지요. 특히나 남편은 그간에 쌓인 앙금이 다 터져나오듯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처갓집 볼 면목도 없이 10원 한 푼 도와준 적 없으면서 이제 와서 무슨 집을 바꿔 살라는 거냐고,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냐고요. 그러자 신우가 명의를 바꾸자는 것도 아니고 당분간 바꿔 살아보자는 건데 너무하답니다. 남편이 그러다 누나가 안 나가고 버티면 그걸 내가 무슨 수로 상대하냐 싫다고 맞받아쳤어요. 솔직히 맞는 말이잖아요. 뭐 비밀번호를 바꾸고 어쩌고 방법이야 있겠지만 애시당초 왜 저희가 그런 불편과 어려움을 겪어야 하나요? 저도 남편 옆에서 거들고 싶고 따지고 들고 싶었지만 꼭 눌러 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신우가 저더러 아주 너 때문에 내 동생이 돈에 환장을 했다고 전에는 지부모 말이고 지누나 말이면 껌뻑 죽던 앤데 제가 남편을 다 버려놨답니다. 그리고 신우 입에서 그 말이 나오기가 무섭게 남편이 신우 뺨을 때렸어요. 신우가 벌게진 볼을 부여잡고는 벙쪄서는 남편을 노려보더니 미쳤냐고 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도 남편더러 후레자식이냐고 어디 진누나한테 손을 대냐고 소리를 지르셨지요. 웃긴 건 심해부는 그런 와중에 가만히 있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시댁 식구들을 향해서 해준 거 없이 바라는 거 지겹지도 않냐며 저를 만나서 그나마 이만큼 해놓고 살게 되었지. 아니었으면 자기야말로 평생 어머님 아버님 생활비나 대주고 신우한테 뒤통수나 맞으며 살지 않았겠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 다시 안 보고 살아도 된다면서 연락하지 말라고 그러더군요. 그러자 신우가 저희 남편더러 어떻게 피 한 방울 안 섞인 여자 때문에 혈육을 버리냐고 울더라고요. 그까짓 집 좀 바꿔 살자고 했다고 이런다면서. 그런데 신우가 끝까지 잘못 생각한 게 집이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정말 문제는 어머님 아버님이 자식들을 놓고 또 차별을 보여주셨다는 거지요. 이후로도 계속 시부모님은 일방적으로 저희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가족한테 그렇게 상처를 줘놓고 두 다리 뻗고 잠이 오냐? 네 누나가 불쌍하지도 않냐? 심지어 신우는 결국 심해부랑 이혼까지 하게 되었나 봐요. 심해부가 그날 어머님이랑 신우가 억지 쓰는 걸 보면서 그나마 애엄마라 참고 살았는데 이제 정말 있는 정 없는 정 다 떨어졌다며 이혼하자고 했다대요. 그리고 황당한 건 시부모님이 이제 혼자 된 신우 생활비를 저희더러 보태주랍니다. 저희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진심으로 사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라나요. 그러니 남편이 눈이 안 돌아가겠어요? 결국 남편은 시댁 식구 모두를 연락처에서 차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더러 이사 가자고 부동산에 아파트 내놓으라 하대요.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지금 이 아파트가 좋아서 마음이 복잡하네요. 그래도 남편이 이제 믿고 의지하고 기댈 곳은 저 하나뿐일 테니 남편 마음 편한 쪽으로 해주려고요. 아무튼 사람이 욕심이 크면 화를 입는다더니 정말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는 것 같아요.